과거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환자를 돈으로만 바라보는 곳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머리나는 이야기 이마반TV입니다. 얼마 전에 카페에 실패 사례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당사자분께서 게시글을 올렸다가 금방 지우셔가지고 자세히는 보지 못했는데 그 글을 빨리 보신 이제 다른 회원님들께서 작성하신 게시글 댓글들을 보니까 대략 내용은 이렇습니다. 병원에 시술을 받으러 갔는데 결과가 꽤나 좋지 않았던 상태 같대요. 시술받은 그 병원을 도대체 어떻게 알게 됐냐, 그리고 그 시술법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얻었느냐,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있었는데 유튜브에서 정보를 얻어가지고 방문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유튜브에서 정보를 얻는 것이 어떠한 일장일단들이 있고, 그 다음에 보실 때 뭘 좀 조심하셔야 하는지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유튜브가 워낙 이제 대세인 채널이고 그 다음에 영향력이 큰 만큼 탈모나 모발이식 관련된 채널도 많이 있는데, 물론 좋은 선생님들이 나오셔가지고 아주 아주 유익한 정보를 주는 채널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수술 결과에 대한 before after 이런 후기들을 일주일에 한 2개, 3개씩 올려요. 그러면 한 달 한 4주 정도라고 잡으면 8개에서 한 12개 정도의 컨텐츠가 올라가겠죠. 하루 한 명씩 수술을 한다고 치면 결과가 나오는 것도 한 달에 20명에서 한 24명 정도의 결과가 나올 텐데, 아까 제가 8개에서 12개 정도의 컨텐츠가 올라간다 그랬죠. 그러면 보여지는 건 한 30%에서 50% 정도의 수술 결과란 말이죠. 여기서 이런 생각들을 가지셔야 되거든요. 아, 수술 결과가 잘 나오면 저 정도 나오는구나. 하지만 반대의 경우, 자, 저거는 좋은 결과를 보여준 것이니까 그렇지 않을 확률도 분명히 존재하겠구나 하고 생각을 하셔야지, 나도 수술 받으면 저렇게 되겠지 라는 생각만 가지시면 안 된다는 거고, 이 유튜브라는 거는 운영하는 사람 기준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골라가지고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게 뭐냐면, 우리는 이제 비의료인이고 일반 소비자이기 때문에 병원 그리고 의사라고 하면 어느 정도 신뢰를 깔고 가는 부분들이 있다는 건데, 왜냐면 이 탈모라는 게 너무 간절하고 그 다음에 간절한 만큼 잘 되고 싶은 부분들이 크니까 그 마음 때문에 자꾸 판단을 흐려요. 근데 누가 피해를 볼까요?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피해를 볼까요? 아니면 그 정보를 곧이곧대로 믿고 선택을 한 우리가 피해를 볼까요? 자, 의학적으로 맞지 않는 내용을 홍보만을 위해서 올렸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나는 그게 맞는 줄 알았어요 라고 하면 그 병원이 잘못됐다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환자에 대한 마음가짐이나 그 다음에 의학적인 지식의 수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영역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해요. 정보를 얻는 우리가 많이 알아보고 지식을 쌓아서 거르는 수밖에는 없어요.
평생에 3번 내지는 4번밖에 못하는 수술인데 뭐가 맞는 말인지 확인도 안 해보고 선택을 한다는 건 너무 위험하지 않나 싶습니다. 의료계에서 수술 결과 안 좋다고 알려진 병원도 유튜브에선 스타인 사람도 있고, 환자에게 뭐 욕을 하거나 뭐 고소를 하거나 하는 병원 의사들도 유튜브에서는 명의인 경우도 많아요. 한 달에 수백 수천 명이 유튜브를 보고 뭐 카페도 보실 거고 다른 커뮤니티도 보실 텐데 일일이 다 어떻게 알려줄 수 있냐는 거죠. 저희 채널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생각들을 하고 뭐 카페에도 많은 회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내용들 중에서 정보를 만들려고 하고 뭐 촬영 전후로도 몇 차례 검수하는 과정을 거치지만, 그것 또한 만드는 저희 생각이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말들이 틀린지는 꼭 재차 확인을 하셔가지고, 아, 이마반에서 하는 말이 공감이 잘 안 된다, 맞지 않는 이야기 같다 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알아보셔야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자신이고, 좋은 결과를 얻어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도 여러분들 자신이기 때문에 스스로를 위해서 많은 노력과 최선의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 뭐 저희 채널에 나오시는 뭐 여러 선생님들도 제 관점에서 그리고 같이 만들어가는 저희 스태프진들 관점에서 판단하고 뭐 요청을 드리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에게 맞는 선생님들, 의사분들, 전문가들 아닐 수 있거든요. 내용을 보실 때 아, 다양한 의견들이 있구나, 의사 선생님마다 전문가들마다 생각이 다 다르구나 하는 생각을 항상 하시면서 다양한 시각에서 접근을 하셔가지고 나에게 맞는 거를 찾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좀 큰 거고요. 그래서 어느 곳에서 정보를 얻더라도 아, 저 의사 선생님은 맞는 말씀을 하시는 분이구나, 저분은 홍보를 위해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그 눈을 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꼭 아셨으면 하는 건, 요즘은 마케팅이 워낙 활발한 시대이기 때문에 의사분들의 수술 실력이나 올바른 의학적인 소견, 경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미지를 잘 만드는 연출력, 그 다음에 화려한 언변들이 만드는 이름만 유명한 사람들도 더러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랜 시간 정보를 얻지 않고 급하게 선택을 하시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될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고 생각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도 하세요. 모발이식이 이제는 너무 상향평준화가 됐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심하지 마세요. 예전보다 수술 결과가 조금 좋아지고 조금 발전한 거는 사실이지만 과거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환자를 돈으로만 바라보는 곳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의사가 환자를 대하는 마음, 진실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는 마음과 진실성 또한 연출하고 포장할 수 있는 시대라는 거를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선생님들, 좋은 병원들이 옳은 정보를 주기 위해 운영하시는 채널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 의학적인 부분은 보는 시각에 따라서 편차가 크다는 거를 꼭 명심하시고 어느 정보를 보시던 몇 번씩 확인하시고 이마반 카페뿐만 아니라 이마반 TV뿐만 아니라 관련된 여러 커뮤니티, 여러 채널들에서 실제 선택을 하고 경험을 하신 분들, 물론 그것도 광고냐 아니냐는 잘 구분을 하셔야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탈모로 고민할 다 50년의 세월 동안 3번, 4번 정도밖에 할 수 없는 중요한 수술을 나의 불찰로 후회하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리나는 이야기 이마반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